네, 안녕하세요. 무궁화꽃이피었습니다. 쇼호스트 손진아입니다. <laughs> 네, 이름이 너무 비슷하죠?
네, 안녕하세요. 김진아입니다. <laughs> 그러니까요.
오늘은 이름 비슷한 진아 두 명이서 쿨토시 시원하게, 진짜 여름에 더 시원하게 만들어주고 더 행복하게 만들어줄 아쿠아 자외선 차단 쿨토시와 한 시간 동안 함께 하겠습니다.
네. 네, 너무 좋아요. 아니, 제가 이게 이렇게 시원한지 진짜 몰랐거든요.
그러니까요. 그쵸?
저희가 이렇게 옷차림에 보시면 뭔가 이렇게 하나씩 하고 있는데 이게 너무 진짜 쿨링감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딱 찾자마자 느낀 게, 저는 처음에 와서 보고 어, 제가 생각했던 소재가 아니네?
어, 그쵸.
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 딱 보고는 이게 따뜻한 느낌이 들지 시원한 느낌이 들까라는 생각이 의아해하면서 딱 했는데, 헉, 뭐예요?
그러니까요.
왜 이렇게 시원해?
너무 시원해. 내 말이. <laughs> 내 말이.
그러니까요.
어.
진짜 딱 여름에 적합한 제품. 쿨토시 지금까지 저는 몇 개 써본 적은 있거든요.
네.
어디 갈 때 그래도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더라도 살이 타지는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몇 번 발라본 적, 아, 몇 번 이렇게 써본 적이 있어요.
음.
사용해본 적이 있는데 지금까지 써봤던 쿨토시는 쿨토시라고 말할 수도 없어.
내 말이 민망해.
너무 시원해요. 그죠?
걔네는 쿨토시가 아니야. 이름 바꿔야 돼요. 이게 진짜 달라요. 진아 씨가 지금 말하는 것처럼 소재가 보시면요. 정말 딱 봤을 때 정말 이게 시원할까? 근데 진짜 시원해. 그리고 저희가 이거를 보려고 해서 딱 한 삼십 분 이상 착용을 해봤거든요. 근데 계속 시원해요.
이 곳만 시원한 게 아니고 저는 지금 손끝까지 그 시원한 느낌이 전달이 돼. 이 시원한 느낌을 가져가면서 느껴지는 게요. 그 샤워하고 나와서 딱 이게 뽀송뽀송한 그 느낌 뭔지 알죠?
어, 뭔지 알아요.
오늘 또 날씨가 어제는 막 자외선이 엄청 강하게 내비치더니 오늘은 또 우중충한 게 기분도 우중충해진 것 같고 뭔가 습한 느낌도 드는 것 같은 게 뭔가 기분이 야리꾸리했거든요.
맞아.
<laughs> 근데 이 딱 쿨토시를 찾자마자 그 청량감도 같이 느껴지면서 내 몸의 온도는 떨어지게 만들어지지만 그 안정감은 주는 딱 그 느낌이 드는 거예요.
맞아.
지금 사서 오늘 날씨가 좀 시원한 느낌이 들지만 앞으로 이 딱 오늘만 지나면 더 더워질 거거든요. 자외선 어제 보셨죠? 내리쬐는 그 햇빛. 자외선 차단제 발라도 저는 어제 발랐는데도 잠깐 나갔다 들어와서 봤더니 새카매져 있는 거예요.
맞아요. 맞아요.
그것만으로는 이제 안 되거든요. 이런 쿨토시 하나씩 해주시면 좋은데 지금 보시면 더 좋은 게 이거예요. 그냥 봤을 때 위화감이 드나요?
없죠. 그냥 패션 같아.
뭔가 했다 이 느낌 드나요?
어, 그냥 너무 예쁘, 그냥 아까 진아 씨가 저한테 예쁘다 했거든요.
그쵸?
그냥 원래 그냥 착용한 이 느낌. 그리고 이게 봉제선이 없어요. 그러니까 보면 봉제선 같은 게 없다 보니까 촌스럽지가 않고 딱 지금 그냥 위화감 들지 않는 이런 느낌 좀 좋은 것 같아요. 응,
솔직히 쿨토시 하면 젊은 사람들이 쓰기에는 좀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저는 조금은 들었어요.
맞아.
그래서 어디 산에 가거나 멀리 갈 때, 그냥 남들이 안 봤을 때, 모자 푹 눌러쓰고 그럴 때나 사용을 해봤지 얼굴 내밀고 다닐 때는 쓰기가 좀 그렇다라는 생각이 들었었거든요.
음, 맞아, 맞아. <laughs>
근데 이 쿨토시라면 착 느낌. 지금 댓글에 진아씨, 진아씨 하셨는데 진아씨, 진아씨.
네, 진아씨.
잘 불러주세요. 잘 불러야 돼요.
그럼요.
진아씨, 진아씨. <laughs>
<laughs> 똑같은 거 아닌가요? 발음이 뭔가 좀 똑같은 것 같은데.
똑같은 것 같은데 어떻게 발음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.
예.
<laughs>
그러니까요. 아니, 일단 그리고 저는 이게 아까 우리 지금 진아 씨가 자외선 얘기를 했잖아요. 우리가 왜 자외선도 A, B 있는 거 아시죠?
그쵸, 그쵸.
이게 진짜 중요하거든요. 왜냐면 A는요, 아침부터 잠들 때까지 계속 내 피부를 노화시키는 그게 바로 자외선 A고요.
음, 그쵸.
거기에 자외선 B는 우리가 왜 햇빛 엄청 쬐면 여기 막 타서 껍질 벗겨지고 막 피부 하얗신 분들은 수포까지 올라오잖아요.
음,
그것까지도 차단을 해주는 거. 그러니까 이게 자외선 차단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.
구 퍼센트.
아니, 이건 진짜 대박이라니까요.
구십구 점 구 퍼센트. 그냥 백 퍼센트라고 말씀, 백 퍼센트라고 말해도 될 정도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.
맞아.
근데 진짜 지금 진 아씨가 <laughs> 말씀해 주신 것처럼 자꾸 제 이름을 부르는 것처럼 <laughs> 노화를, 피부에 노화를 일으키는 게 A잖아요.
<laughs> 그러니까요. 응, 맞아요.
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플러스 플러스 지수도 확인해 보고 사고, 그리고 뭐 에스피에프 지수도 확인해 보게 되는데요. 이 자체가 두 가지를 다 차단해 드리는 거예요. 저희가 얼굴에만 노화가 나타나는 게 아니고 피부의 노화 분명 느끼실 거예요.
어, 맞아. 어.
한 살 한 살 나이가 먹기 시작하면서, 저는 나이가 그렇게 많지는 않잖아요. 저 이십 대니까.
전 알아요. 전 알아요.
<laughs> 이십 대니까 그래도.
<laughs> 저는
근데 여자 나이 이제 이십 대 중반 넘어가면은 노화가 시작된다라는 말을 그 전에는 에이, 나는 아닐 거야 라고 생각했지만 아니더라고요.
그러니까요. 어,
운동을 안 하니까 살이 이렇게 처지는 느낌.
맞아.
그리고 어른들이 얘기하면 그거 있죠. 이렇게 팔에 아무것도 없었는데 깨끗했는데 검버섯 같은 게 거뭇거뭇 올라오는 게 있다라고 했는데 저는 지금도 조금씩 보이는 거예요.
어, 맞아. 맞아. 꺼뭇꺼뭇 올라오는 거. 응, 응, 맞아.
이 팔 보이기가 진짜